원투 채비를 또 만들어보자. 어? 뭐하는 짓이야? 고무를 낀다는 게 거꾸로 끼고 있네. 고무를 낀다는 게 <laughs> 도래를 끼고 있어요. 자, 뽕돌은 또 삼십 퍼센트 끼워볼까? 아, 자, 바람이 바람이 하나도 안 되게. 아이씨. 누워있을 때가 틀린 건가? 바람이 더 강할 것 같은데. 자, 바늘은 원래 여기는 팔에 오짜리 정도? 어, 팔에 오. 팔에 오로. 그래요. 몸에 손실하를 채비하는데도 손실없네. 자, 간단하게 내가 맨날 하던 원투 채비가 완성돼 버렸네요. 뭐 간단하지 뭐 이거. 자, 제가 하는 원투 채비 삼각도래, 삼각도래에 바늘을, 바늘 하나 한 백 정도 해갖고 끼워놓고, 그 다음에 한 육백 정도 되고, 육백에 길이는 육백, 뽕돌 삼십, 마지막에 도래 하나. 여기는 나중에 하나 더 물 매도 되고 바늘을 제가 근데 안 매요. 자, 꺾어보자. 아, 오늘 바람 많이 붑니다. 오늘은 방아머리 쪽으로 왔는데 혹시나 도다리가 물어줄까봐. 어메, 춥네 추워. 근데 야, 이쪽 굴가는 아주머니들이 엄청 많네.
잠깐이라도 원투 한번 몇 번 땡겨보고, 예, 철수하도록. 어, 바람이 오후에 준, 준다고 했는데 많이 부네요. 예. 한번 땡겨볼게요. 그래도 굴 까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전문가들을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굴 까는 전문가입니다. <laughs> 어머니가 아주, 야, 이게 손놀림이, 손놀림이 예술이더라고요. 와. 야, 굴 엄청 까셨네. <laughs> 엄청 나시네. 속, 속도도 그렇고. 야, 낚시하지 말고 굴 까는 걸 배워야 되겠어요, 저도 이제.
예. 낚시도 하지 말고 회사도 다니지 말고 굴이나 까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그래, 회사는 다녀야죠. <laughs> 오. 아, 따. 굴 엄청 깐, 저, 저번에 영흥도 가고 오만 원치 샀는데, 지금 뭐, 저거, 저거 한 이십만 원치 되나요, 그러면?
이거요?
예.
이거 칠만 원에 갖고 가시고.
아, 그 칠만 원이에요, 그게?
예, 예, 예.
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까셨어요.
예, 예. 이거 오 킬로그램 넘어요.
예. 아, 그때 가, 갖고 가야 되는데, 현금이 없어서.
예.
에, 카드밖에 없는데.
카드도 안 돼.
끊게요. 와, 따.
여기 오시면 이거 자연산 아니에요.
그, 예, 그러니까요.
그냥 돌에서 따는 거. 시장 가면 다 무게서 팔잖아요.
예. 와, 따, 어머니 많이 깨셨네. 와. 예, 간조타임에 잠깐 해갖고 이렇게 많이 까시네요. 예.
굴밥에 막 쑥쑥. 우리 애들 데려다 굴밥 좀 해줘야 텐데 맨날 이러고 다니니까요.
예.
며느리가 굴밥 잘 먹어요.
예. 맛있죠? 와. 나도 이제 낚시 접으려고요.
네.
예? 어머니, 어머니 다른 거 다 배워버렸어요, 이제.
우리 갈 거예요.
예?
갈 거라고요.
그러니까,
간다고. 물 다 들었잖아요.
예. 다음에 오면 제가 보일 겁니다. 굴 까는 사람으로.
<laughs>
<laughs> 이제 어머니 까는 거 보고 다 배워버렸으니까.
네.
<laughs> 아,
엄청 잘 까죠.
예.
우리요, 저기 고향에 처음이에요.
예.
대장도 아시오?
예?
대장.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기 살아요.
아, 예.
거기가 고향이야. 나와서 굴 따먹고 산게요.
예.
근데 해버릇해서요, 안 나오면 궁금해요.
아, <laughs> 예.
시골 사람이.
아, 야, 그래도 이, 그래도 손은 안 시려우세요?
예?
손은 안 시려요?
안 싫어요?
어, 예. 시렵죠?
아니요.
안 시렵다고요? 아, 그, 그 자식들 먹이려고 일부러 안 시렵다는 거 아니에요? 손 시려우실 것 같은데.
아니, 자식들이 나 굴 줍는 거 하나나 저겨나?
에, 아, 그래도 손 시려우실 건데. 이 겨울에 이거. 어머니, 다음에 제가 또 굴 까는, 그, 복장을 하고 와갖고 굴 까겠습니다.
네. 아, 예, 가세요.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네. 많이 가세요.
건강, 예, 건강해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낚시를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이거 굴을 까야 될 것 같은데. 아씨. 나는 서실갖고 굴 못 갈 것 같아.
오, 있어.
아, 뭐야? 나가볼까? 아, 아, 나 진짜 나는 뛰어오는데. 자, 자, 여기도 망둥 한수, 한수. <laughs> 아, 백오십오 네. 아, 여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 자리는 이렇게 가고 있어야 좋구만. 아이고, 다섯 가 가고 있네. 그래도 행복감을 줬네. 낚싯대를 한 대 더 쳐야 되겠다. 안 되겠다. 어차피 피는 거, 낚시하는 거. 있다, 있다. 아, 오케이. 오, 생각하면 장난 아닌데. 야, 좋다, 그래도. 오, 뭐야? 뭐야? 오케이. 아, 왕수야, 왕수. 오, 왕수.
오! 망상하잖아. 야! 오! 야, 그래도 시간에 망둥어가 하나 올라왔네요. 와! 어마어마 크게 하나 올라왔네, 망둥어. 오, 오. 자, 사십 넘어네, 사십 넘어. 야, 딱 망둥어 크다, 이놈. 이거 말해도 되겠는데, 진짜? 와, 망둥어. 자, 하나에, 자, 사십 넘어가네. <laughs> 그죠? 자, 망둥어 사십 넘어갑니다. 야, 이러면 씨알 좋은데. 야, 딱 죽이다. 사십 넘네. 사십 넘, 사십 넘어갑니다. 사십 넘어. 자, 망둥이 사십. 합정. 한 사십, 한 사, 오 되겠네. 사십오 정도 되겠네. 오, 씨. 자식 말이야. 자, 망둥이 한 마리 걸었습니다. 사십오 정도 되는 거. 사십오. 아, 사실은. 야, 얘는 씨알 죽인다. 이런 걸 말려놨다가, 아이고, 새끼야. 니가 붙어라, 임마. 아, 자식 말이야. 역시, 망둥어는 겨울에는 편하니까. 아, 찌개. 아, 덥다. 오, 손 시려, 근데. 자세가 그냥, 아이씨. 야, 나 그냥, 새, 새로 가네. <laughs> 자식 말고. 아, 나 지금 크게 없었는데. 에이, 띠 싫어.
시화호 수력발전소에서 알려드립니다. 배수관문 주변은 수상레저 활동 금지 구역으로 안전사고 위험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배수관문 시설물 주변 생낚시장에서는 위험하고 지금 즉시 출입금지구역 밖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수관문 주변은 수상레저 활동 금지구역으로 안전사고 위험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배수관문 시설물 주변 생낚시장에서는 위험하오니 지금 즉시 출입금지구역 밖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갈아먹고, 갈아먹고 그럴 때는 짜, 짜 살짝만 옆으로 가갖고, 앞으로 당겨도 입질 많이 받겠네요.
자, 한번, 한 번 더, 살짝 한 바퀴 더 감아놓을까요? 특히 요새는 이게 어떤 놈이 살짝 한번 더 와서 또, 또 와서 더 또 움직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입질 없을 때는 한 번씩 감아줘야 또 입질한다는 거 애들이. 아이고, 더 싫어. 자, 오, 오늘 낚시채비는 삼십 호 뽕돌에 쇼크리더 십 호, 그 다음에 팔에 오 바늘, 그 다음에 삼각도래를 이용한 자작채비입니다. 그냥 맨날 이렇게, 이렇게만 하니까 사설 안 써봐서, 사설 안 써봐서 몰라요. <laughs> 자작채비로만 맨날 해갖고 제가 간단히 만들 수 있으니까 간단히 만들어서 쓰고, 아, 좀 떨어지, 원투 해도 거의 안 떨어지니까 원투, 원투로 해도 뭐 여기는 뿔밭이고 이쪽은 거의 이, 뭐 이 층 초소나 다 뿔밭이라 왔다. 이거 어, 얼음이 다 얼어놔서 항상 밟을 때는 각을 밟는 게 좋, 유리해요. 요새는 언제 아는지 모르니까 각 있는데 밟아갖고 올라가면 다 얼어놨죠. 얼었죠. 이렇게 항상 이게 각, 각 있는데 밟으면 그나마 좀 낫습니다. 각 직진대를 밟아야 사고 예방이 되죠. 아, 오늘 하루도 시화 방조제에서 또 재밌게 놀다 가네요. 재밌다기보다는 손 시렵네 오늘은. 자, 오늘의 오늘 이제 거의 만조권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여섯 시가 만조인데, 아, 자, 오늘 재밌게 놀다 갑니다. 그래도.